안녕하세요. 소비는 확실한 행복이다의 럭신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곳은 분당을 대표하는 스시 오마카세, 스시야입니다. 스시야는 이정훈 셰프님께서 운영하고 계시고 한국말로 스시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시야는 군더더기 없는 인테리어로 편안한 식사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저는 오늘 스시야의 8만원 점심 오마카세를 예약했습니다. 전체 음식으로 참치와 마가 곁들여 나옵니다. 잘 비벼서 먹으시면 되는데요. 부드러운 식감의 참치와 쫀쫀한 마의 식감이 먹는 재미를 줍니다. 두 번째로 나온 츠마미는 타코입니다. 문어를 졸여 만들어 쫄깃함과 달달함과 짭짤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셰프님께서 스시를 내어줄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 스시는 도미입니다. 흰살 생선의 왕으로 불리는 만큼 깔끔하고 부드러운 맛입니다. 두 번째 스시는 줄무늬 전갱이입니다. 찰진 식감과 특유의 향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세 번째 스시는 한치입니다. 간장 대신 소금을 올려주셨고요. 한치의 달달함이 인상적인 맛입니다. 스시야의 샤리는 따뜻하면서 짭짤한 맛이 특징입니다. 생선의 맛을 한층 끌어주는 느낌입니다. 네 번째 스시는 단새우입니다. 단맛이 은근하면서 깔끔한 맛입니다. 세 마리가 올라가 있습니다. 다음은 성게소 분한마리입니다. 우니 특유의 달달함과 눅진함을 좋아하는데 오늘은 상대적으로 깊은 맛이 약해 아쉬웠습니다. 다음으로 바지락 베이스의 미소시루를 내어주십니다. 바지락의 감칠맛과 시원한 맛이 입가심하기에 좋았습니다. 이제 붉은 살 생선 스시들을 내어줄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는 간장에 절인 참치 등살입니다. 아카미의 담백함과 간장의 향이 아주 깔끔합니다. 두 번째는 참치 중뱃살입니다. 입에 사르르 녹는 맛이 아주 일품입니다. 세 번째로는 참치의 대뱃살입니다. 지방이 많기 때문에 상당히 고소한 맛을 내는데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부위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부리안 오도로가 나옵니다. 소고기처럼 즙이 가득하고 직화의 향 때문인지 갈비가 떠올랐습니다. 다음은 가리비 관자를 구워 이소베 야끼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쫄깃한 감칠맛이 아주 맛이 좋습니다. 추가로 대게덮밥을 김과 함께 주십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고 김에 싸먹어도 맛있습니다.
이제 등푸른 생선 스시를 준비해 주십니다. 먼저 청어입니다. 청어 위에는 생강과 쪽파를 다져 고명으로 올려주셨고 청어 밑에는 와사비와 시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스시야에서 가장 맛있게 먹었던 스시입니다. 평소 느끼지 못했던 청어의 깔끔한 기름 맛이 일품이었습니다. 다음은 갯가재입니다. 새우와는 또 다른 고소함이 특징입니다. 마지막 스시인 붕장어 스시입니다. 간장이나 소스 대신 소금을 올려주셔서 아나고의 포슬포슬함을 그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마카세의 마지막을 알리는 계란입니다. 쫀득한 식감으로 아쉬움을 달랬습니다. 계란을 먹고 나니 앵콜 스시를 선택하라고 하십니다. 저는 가장 인상 깊었던 청어를 선택했고 두 피스나 주셨습니다. 마지막 디저트 녹차 모나카입니다. 고양이 모양의 모나카가 참 귀엽습니다. 정말 맛있게 잘 먹고 마무리를 합니다. 오늘의 소비는 어떠셨나요? 짭짤한 샤리의 매력에 흠뻑 빠질 수 있었던 훌륭한 오마카세 스시야였습니다. 소비는 확실한 행복이다. 소확행에서는 다음에도 특색있고 맛있는 소비로 찾아오겠습니다.